자, 9번, 기초, 200병, 곱하기 1, 2, 3. 네, 설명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안세스이 1, 2, 3번 발이야. 1, 2, 3번 발만 가지고 칭출한 얘기입니다. 1, 2, 3번 발. 자, 1, 2, 3번 발. 자, 1번 발. 1번 발. 1번 발. 자, 2번 발 들어주세요. 2번 발. 2번, 2번 발. 이렇게. 자, 여기 3자 써있고, 3번 발. 자, 3번 발로 들어. 자, 3번 발로 감아. 또 3번 발로 들어와. 자, 또 3번 발로 어깨. 또 3번 발로 어깨. 또 3번 발로 들어와. 자, 3번 발로 감아. 자, 3번 발로 감아. 마무리. 2번 발로 손바꾸자. 마무리 1번 발음입니다. 이게 이제 그 기초, 기초 1번, 2번, 3번 발음만 알면은 이런 기술을 할수 있어요. 그래서 기초 1, 3번 역시 제 완전 기초 DVD에 나와 있구요. 어, 헷갈리실 분이서 1번이 뭐냐면 우리가 부칭하죠? 그 우리가 보통 대고 이렇게 주지. 처음부터 이게 1번 발이고 두 분이 모르셨을 거야. 내 20년 춘 사람들은 발다 잊어버리잖아. 어, 그게 1번 발이었었나? 우리가 부칭하자마자 부킹하자마자 이런 부분은 없을 거야. 막, 막 이렇게 잡아요. 가을 끝에 있더라고 사건 가다 막전 어? 이렇게. 근데 이쪽에 이제 성폭행이죠. 막 바지 찢고 옷 찢고 막그 성폭행하면 감옥 가잖아. 근데 편안하게 일본서부터 촥한 명의 여자한테 사람받잖아 어떤 자자막 차도 사준다더라고 남자한테. 집도 사주고. 그렇게 수두개 이상 번발해야 돼. 우리가 부킹하면 여자랑 부킹하면 이제 일 번가. 이러니까네번 하는 거야. 그래서 여자가 사 이렇게 하는데뭐후가시로 들어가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그냥 작정하자는 분들이 무대에 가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가까이 보니까 한 10명 중에 두세 분이 그셨어요 10명 중에 두세 분이 그래서 1번발이 뭐냐면 복싱하면 건너가는 거예요 1번발 자한 번만 작고하면 심심하잖아요 가슴 아예 안 들어오는 거예요 서 2번발은 앞에서 돌리는 거예요 자 3번발은 어깨거리 사람들이 어디 가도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예 그래 자, 요 세가지만 가지고 제가 이제 지금부터 양손기술을 한번 더 리바이벌 해보겠습니다 자 1번반 발성명은 제가 발글 했죠 1번반 또 1번반 또1번자 2번반으로 하겠니다2번좀 전에 한손을 했잖아요 다른 다 똑같아요 손만 양손자 잡았을 뿐이죠 2번 그래서 이 세가지만 배우면 손기술은 거의 다배우고 시작할 수 있는 데자3번 그리고 또 3번발 들어 다시 또 3번발 어깨 발은 똑같은데 그림이 틀리다는거 그림이 이렇게 다시 또 3번발 또 감아 또 3번발 감아 자아무리1번자 2. 여기다 이제 4번발 붙이고 5번발 붙이면은 그야말로 기하학적으로 수십만 개 제가 눈이 이게 저 우주에 떠 있는 별보다 기술이 많이 나온다고 계속 4번 발붙 치고 5번 발6번발 21개 발막 붙여봐 그럼 우주에 떠 있는 별보다 기술이 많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아 기초발 많이 야 그래서 계속해서 이번에는 다음에는 곱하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